안녕하세요. 갑자기 효도가 하고 싶어서 너무 가까운데? 안녕하세요. 갑자기 효도가 하고 싶어서 영상 찍는 겸 어, 준비 영상을 만들고 싶어서 키게 되었습니다. 아, 일단은 뭐부터 사야 하는지 적어봅시다. 오, 칠. 총 칠만 이천구백 원이 들어요. 영상을 지금 껐는데 바로 왔어요. 샀습니다. 어, 근데 생각보다 크네요. 이게 큰 거 두 개에다가 작은 거 하나가 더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편지지를 찾아볼게요. 편지지를 찾았어요. 이거 네 장, 아니 딱 봉투가 네 개가 있더라고요. 엄마 아빠 택배가 왔어요. 아, 어제 할머니 할아버지 삼촌께 선물을 드렸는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 찍, 드리는 건 못 찍어서 아쉽지만. 아, 생각보다 크다. 색깔이 되게 예뻐요. 예. 근데 뭐가 뭔지 구분이 안 가네. 이렇게. 끝.
원래 이래, 이래야 된다며.
짜.
어, 뭐야?
뭐야?
짜.
뭐야?
어, 감사합니다.
왜 이래?
왜 이래, 조야.
왜 이래?
너, 너 집 나갈라 했냐?
너 지금 나갈라 그래?
<laughs> 아니.
어, 아빠.
키워줘서 고맙다. 이제 쟤 나갈라나 봐.
잘 가, 조야.
자긴 그런 말 없네?
음.
야, 나는 나한테는 감동적이야.
엄마 왜 울어?
얘 봐봐. 난 이렇게 다정하게 적었어.
뭐야, 뭐라는 거야.
아빠한테도 다정하게 적었어.
그동안 십구 년 동안 나 열심히 키워줘서 고마워. <laughs>